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무효 채권 강제집행 피해 대응은 채권자가 이미 소멸시효가 완성되었거나 법적 근거가 없는 무효 채권을 근거로 강제집행을 시도하는 경우 채무자는 즉시 집행정지나 집행취소 신청을 통해 대응할 수 있으며 법원에 이의 신청을 제기해 채권의 존재와 집행의 적법성을 다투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무효 채권임에도 불구하고 강제집행이 진행되면 채무자의 재산권 침해가 발생하므로 신속한 법적 대응이 핵심이며 소송 과정에서는 채무 전액 변제 영수증, 시효 완성 확인 자료, 관련 계약 무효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확보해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채권자가 악의적으로 무효 채권을 근거로 집행을 강행했다면 불법행위로 인정되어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하며 이 경우 정신적 손해에 대한 위자료까지 인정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채권자는 집행 전에 반드시 채권의 존부와 소멸 여부를 철저히 검토해야 하고 무효 채권을 근거로 한 집행은 본인에게도 민형사상 책임을 초래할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결국 무효 채권에 따른 강제집행 피해는 법적 절차를 적시에 활용하는 것이 피해 확산을 막는 유일한 방법이므로 채무자는 전문가 조언을 받아 증거를 정리하고 신속히 법적 구제를 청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